준등기가 왔다고 해가지고 찾으러 가겠습니다. 너무너무 궁금하지만 내일 콜북이 오면 같이 언박싱을 찍기 위해서 잠깐 여기에 보관하겠습니다. 안녕 선우야. 내일 봐. 사실은 이미 뜯었지만 언박싱을 해볼게요. 이거는 솜곰에서 산 콜렉트북이고요. 이렇게 잘 쌓여져서 옵니다. 한 손으로 하기 조금 곤란하네요. 커버는 이렇게 오잉? 튤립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. 이거는 핑크색이에요. 퍼플도 있는데 전 핑크가 더 예뻐서 이걸로 샀고요. 저는 집에서 일코 중이기 때문에 내일 카페에서 이거 정리도 하고 안에도 보여드릴게요. 친구가 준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. <laughs> 이건 당당하게 내가 사달라고 한.
<laughs> 맞아. 받아들였어, 내가.
근데 내가 이거 포차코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.
나는 이 포차코도 기억이 안 나는 거야. 그래서 포카차라고 쳤다? 근데 포카차 그 빵 있잖아. 브런치.
귀여워. 아니 얘가
오늘 뭔가 언니 옷이랑 잘 어울린다.
그러네.
어, 고급탱이야.
갈색이어서. 내가 포차코를 그리고 또 있어. 이것도 있어요.
헐.
어디 갔지? 영훈아, 어디 갔어? 아, 있다, 있다.
어, 근데 진짜 닮았다.
그치, 강아지상.
뭐야, 왜 이렇게 잘생겼어?
짜잔! 진짜 잘생겼어. 이거는 근데 아무튼 주셨어. 내가 입덕하니까. 뜯어볼게요.
헐.
어머! <laughs> 파드르르.
그냥.
아! 아니 이거 앵도 뭐야? 이거 뭐지? 사랑의 편지도 있나봐. 아!
어머머머머머. 돈인 줄 알았어요.
더비 된 걸 축하합니다. 이주연 일반인 여자친구.
여자친구.
<laughs> 귀엽다. 어떡해.
또 어떻게 앵무새 차려.
<laughs> 아, 오! 포차코야. 포차코.
뭐야?
어머, 이것도 주셨어.
어떡해, 대박이다, 진짜.
귀여워. 이거 영훈이 넣어야겠다, 여기에.
언니 오늘
아, 대박. 어떡해.
오늘 완전 미쳤다.
그러니까 너무 귀엽다.
인간 포차코시네.
포차코. 내 사랑 포차코. 어떡해. 어떡해, 무쇠 등장. 아, 귀여워. 나도 이 스티커 있는데. 어떡해. 대박. 너무 예쁘다. 아, 이건 크리스마스 포카. 너무 예쁨.
죄송.
어디로 들어가는 거지? 남자친구가 오고 있는데 몰래 뜯어야 돼요. 아니, 빨리빨리 할게요. 무서워. 설마. 그냥 이게 끝인가?